안녕하세요. 디재스탁입니다. 2022년 12월 5일 방송 시작합니다. 제가 깜빡하고 다른 방송 보다가 놓쳐버렸어요. 자, 어떤 종목이 괜찮을까? 파나진 보고 있었는데 딱 놓쳐버렸어요. 힘이 좀 되는 것 같죠? 네, 파나진 매수 들어갑니다. 네, 파나진 괜찮죠? 힘 좋죠? 자, 좀 더 힘을 받는 것 같아요. 파나진은요. 바로 매도 갑니다, 저는. 자, 이 정도 먹었으면 됐습니다, 저는. 더 오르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파나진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자, 시작하자마자 자, 수익을 거뒀습니다. 파나진, 약간 더 힘 받네요. 5,200원에 매수해서 5,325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그래서 수익률은 세금 수수료 빼고 1.45%입니다. 아휴, 떨어지네. 자, 첫 번째 종목 몇 초 걸렸나요? <laughs> 이거 몇 초 안 걸렸죠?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몇 초야? 1분도 안 방송 시작하고 나서 다 매도하고 멘트 날릴 때까지 1분도 안 걸렸네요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2022년 12월 5일 첫 번째 종목 파나진으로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. 다음 종목에서 뵐게요. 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2022년 12월 5일 두 번째 종목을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. 파나진 계속 올라가네요. 올라가면 어쩔 수 없죠. 힘이 좋으니까. 포스코 ICT. 여기도 힘 어떻게 받나? 괜찮게 받나? 여기 약간 힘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크리스탈 신소재? 요거 괜찮아 보이네. 힘 좀 받는데 이거? 여기 매물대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.
제가 요거 화면 구성을 좀 바꿨어요. 화면 구성을 좀 바꿔가지고, 아유, 파나진 VI 걸렸네요. 야, 제가 일찍 먹고 나왔는데도 힘이 좋으니까 그냥 오늘 초반 대장주였네요. 자, 얘는 볼까요? 얘는 자, 힘 좋네요. 얘는 지금 약간 떨어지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살짝 여기서 받쳐주고 반등하면은 모르겠는데 지켜봐야겠네요. 아, 매물 출회되네요. 예, 얘는 탈락. 퍼스텍 괜찮아 보이죠? 어우, 힘 좋네. 자, 매물 줄어드는 거 보고 들어가든지 말든지 결정해야겠습니다. 얘는요. 퍼스텍은요. 살짝 힘이 약해지는 파나진? VI 풀렸나요? 아, VI 풀렸네요. 얘 힘 좋은 거 보니까 야, 더 갈 수도 있겠다 생각되네요. 그냥 들어갈게요. 파나진 들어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. 그쵸? 얘 왜 이래? 매수가 왜 이거밖에 안 됐어? 어쩔 수 없네요. 아유, 이거 적어보는 사이에 아우, 아, <laughs> 안 돼! 골로 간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 이 매수 버튼 참, 매수 덜 될 때 꼭 이렇게 꼬이더라고요, 제가. 아, 이거 그냥 매도해야겠습니다. 이건 몇 차 하면은 매도해야지. 이건 이 정도 올라오고 나서 한 텀 쉴 수도 있거든요.
꼭 이렇게 매수 버튼 잔량이 나오면은, 제가 잔량을 이걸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하는 방법을 몰라요. 이거 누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댓글로. 이거 만약에 매수를 했을 때 매수가 다 안 됐어요. 그러면 잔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? 제가 만약에 500만원 중에 200만원어치가 안 사졌으면 200만원어치를 다시 빨리 살 수 있는 방법? 그걸 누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안 돼. 저렇게 매수 저거 잔량이 남으면 제가 저렇게 꼬이더라고요. 이거 오늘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완전 꼬였네, 이건. <laughs> 어쩔 수 없죠. 아까 매도한 것보다 훨씬 비싸게 샀네. 200원이나 더 비싸게 샀네. 자, 올라오죠, 다시. 청담? 아까 청담 글로벌 봤는데. 올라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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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 끌고 가는 분위기인가? 자, 어우, 힘 받는다. 꺾일까 말까 하다가 지금, 애매한 위치인데, 힘 받네. 힘 받네. 자, 매물 빼나? 매물 빼네요. 야, 힘 좋다, 이거. 야. 자, 매도해야죠. 자, 매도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파나진 평균가 결과적으로 5,300원에 매수해서 5,419원에 매도했습니다. 수익률은 1.31%로 됐습니다. 총 합해서요. 자, 오늘 파나진 볼까요? 이번 것만 따로 빼면은 파나진은 5,510원에 매수해서 5,620원에 매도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익률이 1.08% 정도 됩니다. 1.08%요. 자, 청담 글로벌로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차트를 하나 지웠네. 청담 글로벌. 이거 너무 올라갔는데, 이거 힘 받을 수 있으려나?
야, 이 힘은 좋은데 이거. 야, 여기서 매물, 야, 이거 매물 계속 치우네 이거. 여기까지 왔는데, 상방이 열려 있으니까 그냥 파나진, 좀 떨어지네요. 웹스. 방송 멈춰야지. 다음 종목에서 찾아뵐게요. 2022년 12월 5일 두 번째도 파나진으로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